루트 빼고 나타내면 그냥 오잖아요. 루트 오의 제곱이 결국에는 루트 이십오잖아요.
오. 네.
루트 이십오는 이게 제곱되어 있는 숫자잖아요. 이십오라는 게.
네.
그러면 그냥 루트를 제외하고 숫자를 보면 오로 나오잖아요.
네. 마이너스는 안 되나요, 선생님?
근데 양의 제곱근.
아, 앞에 얘도 플러스 숨어 있는 거군요. 아, 네네네네.
네. 근데 만약에 마이너스 오의 제곱을 루트 빼고 한다면 결국엔 이것도 이십오, 루트 이십오랑 같잖아요.
어, 네. 네.
그럼 이것도 결국에는 오가 나오잖아요.
아, 네.
그 이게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면요. x의 제곱이랑 마이너스 x의 제곱은 전부 다 값이 그냥 무조건 x가 나와요.
네. 아, 아,
부호는 무조건 음, 양수고. 왜냐하면 음수를 제곱해봤자 음수 제곱이 돼서 플러스가 되잖아요.
네.
그 얘는 그냥 그 정, 양수의 제곱이니까 그대로 양수가 되고.
아. 오, 대박, 대박 신기해요. 오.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